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영화 기생충에 나왔던 채끝을 넣은 짜파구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영화를 정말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약간 제 방식으로 표현을 하자면은 계곡물이 처음에는 되게 얕아서 그냥 첨벙첨벙 발만 담그고 놀았는데 나도 모르게 갑자기 너무 깊어져서 완전 온몸이 다 빠져버리는, 마지막에는 온몸이 다 젖어가지고 찝찝함이 좀 남아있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속에서 마지막에 채끝 짜파구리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 음식도 약간 매력이 있는 게 이 영화의 내용을 알고 계시면 알겠지만 모두가 이렇게 주식처럼 먹고 있는 라면, 뭐 짜장라면, 반면 한우 채끝 스테이크, 뭐 약간 쉽게 먹을 수 없는 그런 요리가 이렇게 한데 섞여서 이 세 가지 요리가 하나의 요리를 만들어내잖아요. 그 상황에서 이제 그걸 먹겠다고 하는 모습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는 거를 약간 미리 예고하는 것 같아서 뭔가 그 부분에서 되게 재밌게 잘 봤던 것 같습니다. 말이 너무 길어졌고요. 그럼 지금부터 채끝 짜파구리를 한번 마... 여, 여보세요?
맛있겠다. 지금 먹고 싶다.
네, 여러분들이 일단은 먼저 등심을 구워줄 건데요. 일단은 먼저 가스불을 먼저 구해주겠습니다. 저는 채끝 말고 등심으로 이렇게 삼백 그램을 준비해줬고요. 이 안에 올리브오일이랑 후추, 소금 같은 걸 조금 넣어서 이렇게 잠깐 놔뒀습니다. 등심 스테이크를 짜파구리 안에다가 넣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벌써. 일단 뭐 맛은 있겠죠. 근데 사실 스테이크 그냥 그대로 먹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이 영화 속에서는 짜파구리에다가 비벼서 먹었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구워서 짜파구리에다가 너무 아쉽지만 넣어보겠습니다. 올리고요.
아, 이거를 왜 짜파구리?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등심 짜파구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색깔이나 이 색깔이나 이 점도나 막 이런 걸 봤을 때는 그냥, 그냥 짜파게티 같아요. 짜파게티에 등심 스테이크를 올려서 아, 이 맛은 짜파게티 먹다 보면은 안에 고기 요만한 거, 요만한 갈색깔 조그만 거 들어있잖아요. 그게 엄청 커진 약간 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들어간 느낌? 그건 사실 짜파게티 기존에 들어있는 거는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인데, 와, 고기 맛이 엄청나게 아, 풍미가 끝내주네요. 육즙도 장난 아니고. <clears throat> 안 나는데, 아, 짜파구리 기가 막히네.
어떻게 보면 다른 영화에 비해서 되게 어떻게 협소한 장소인데 그걸 잘 이용해가지고 계속 그 장소에 대해서 궁금해지게 만들고 되게 재밌는 장소가 되고 되게 무서운 장소가 되고 막 이런 걸 되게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영화가 두 시간이 넘었는데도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쫙 계속 보기에 빨려 들어가게 되고, 영화 속에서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한우 채끝을 넣은 짜파구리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그 라면 두 개랑 고급 스테이크가 섞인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뭔가 한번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하는 출발 신호를 약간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그 부분에서 되게 <laughs> 재밌었어요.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사실 이 이렇게 한데 섞였을 때 이 스테이크는 되게 기분이 나쁠 거예요. 자기는 자기 값어치를 알고 있는데 이런 짜장, 이런 너구리 같은 놈들이랑 섞여 있다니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죠. 그리고 이 짜파게티는 이 고기한테서 떨어지기 싫겠죠? 딱 붙어가지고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 이렇게 빨대 꼽아서. 근데 먹는 사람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오늘 제가 준비한 <laughs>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화 기생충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영화관에서 지금 상영하고 있을 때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받은 기생충 영화를 꼭 영화관에서 관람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오늘 얘기하면서 너무 이 영화에 대해서 최대한 이렇게 좀 어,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알고 있어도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막 벌어지니까요. 꼭 영화관에서 확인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화와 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양아들한테 자랑해야지.